고양이들이 어슬렁거리는 아파트인데 수맥이 흐르는 걸까요? 음기가 강한 걸까요? <laughs> 산을 깎아 만든 아파트는 대부분 그렇지 않나 싶어서요. 역시 이사밖에는 없을까요? 아닙니다. 수맥은 어, 사람 핏줄처럼 이 실핏줄이 우리 몸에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? 수맥을 어떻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. 어느 집이든지 간에 어, 수맥은 다 있습니다. 다 있는데 이거를 피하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죠. 수맥 피해가지고 이사를 간다면 어, 살 수 있는 집이 아무도 없죠. 근데 이제 흔히 고양이들이 선잠을 잔다 한다 아닙니까? 고양이들은 이렇게 고양이 본능상 깊은 잠을 못 자기 때문에 일설에 의하면 뭐 고양이들은 보통 수맥에서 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거는 뭐 아직 뭐 밝혀진 게 없어서 예, 고양이한테 뭐 물어보지도 못하고, 그렇다고 고양이가 뭐 그 자리에서 잔다 해가지고 금액이 꼭 수맥자리라 그렇게 뭐 얘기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예. 사람하고 같이 잘 때도 있다 아닙니까? 방 하나가 베란다도 딸려 있어 해가 많이 들지 않는데 행가를 걸어둔 옷들이 색이 많이 달라지는 현상이 있네요. 이런 현상은 강한 수맥의 영향일까요? 아닙니다. 뭐 수맥이 옷의 뭐 색깔을 변색시킨다까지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. 아마 뭐 일조량일 그런 가능성도 있고, 굳이 꼭 단정해가지고 수맥 때문에 그렇다. 아, 수맥이 그 정도의 영향은 있지 않습니다. 아, 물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영향이 있으면 물론 안 좋겠지만 옷의 색깔까지 바꿀 정도의 그런 위력은 없다고 봅니다.